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지기 김세용입니다. 지금부터 백오십사 킬로볼트 피씨 지중선로 맨홀 설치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씨라는 용어는 precast의 줄임말로 블록으로 미리 성형하는 것을 말합니다. PC 맨홀 구성도를 보시면은 이와 같이 케이블 인입구, 그 다음 맨홀 뚜껑 연결부, 중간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것을 일 회선이나 이 회선인 형태에 따라서 어, 다섯 개에서 일곱 개로 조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보시면 기중기를 이용해서 각각 어, PC 맨홀의 구성품을 어, 이용을 해서 맨홀에 설치를 한 다음에 이와 같이 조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립식 맨홀 시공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공장에서 precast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을 상차에서 이동을 한 다음에 어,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기중기로 하차를 해서 기초 시공이 되어 있는 부분에 각각의 블록을 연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초 시공 부분에 대해서는 바닥에 잡석을 이용해서 구성을 한 후 그 이후에 접지선을 포설한 상태에서 에이치빔을, 에이치빔을 설치를 해서 그 위에 버림타설을 해서 바닥 부분에 대한 기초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모래를 살짝 깔아서 수평을 맞춘 상태에서 어, 조금 전에 투입된 블록을 각각 어, 두 개씩, 예, 두 개 연결한 다음에 한 개 연결해서 세 개, 세 개 연결한 상태에서 한 개 더 연결해서 네 개, 이와 같이 각각의 블록들에 대한 어, 패킹들을 조립하기 위해서 강선들을 연결해서 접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 접합이 된 상태에서 외부에 우레탄 실란트로 어, 실링을 하고 내부에도 우레탄 실란트로 실링을 합니다. 그리고 접합부의 몰타는 우레탄 실란트로 어, 전체적인 부분을 마감을 한 상태에서 양생 과정을 거쳐서 이제 그 대메우기 작업을 통해서 맨홀을 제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현장의 공사 기관들이 지금 현장에서 어 지금 그, 그 타설을 하는 것보다 조립식 맨홀에서 하루 만에 예, 그 짧게 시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많이 사용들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맨홀 일반도가 일 회선이니 이 회선이니 따라서 구성품들에 대한 크기가 틀려지기 때문에 이와 같이 평면도와 단면도를 보고 개략적인 크기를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맨홀 공사 플로우는 간단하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 각각의 맨홀 구성품들을 보시면은 어, 이와 같이 모퉁이 부분에 강선을 이용을 해서 접합을 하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대, 에, 관로구 인입부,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맨홀 뚝, 어, 연결부가 되고요. 중간 부분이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 모퉁이 부분을 어느 정도 맞춘 상태에서 이와 같이 뭐 첫 번째 관로구 인입부, 맨홀 뚜껑부, 중간부라고 했을 때, 에, 맨홀 인입구하고, 어, 맨홀 뚜껑부를 연결한 상태에서 끝에, 어, 웨지공과 쐐기를 이용한 상태에서 강선을 이쪽 끝에서 집어넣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집어넣은 상태에서 중간에 인장기를 이용해서 당기고, 요 사이에 물론 중간중간에 웨지콘하고 쐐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쪽을 고정시킨 이후에 당겨서 여기서 연결이 되고 난 상태에서 어, 지금 끝에 강선을 잘, 자르게끔 되어 있고요. 어, 자른 상태에서 다시 또, 어, 또 쐐기를 여기다 잡고 그 다음에 강선을 삽입해서 또 여기서 자르고, 또 그 다음에 웨지콘하고 쐐기를 설치해서 또 집어넣고 자르고, 이와 같이 계속 인장 강도를 이용해서 접합을 시켜가면서 어, 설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선 삽입하고 중간중간 자르는 구간에 웨지콘과 쐐기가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사진을 통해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끝에 인장기를 이용해서 어, 지금 설치된 상태에서 각각을 당겨서 그 다음에 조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설치했던 일 회선 한전 맨홀의 경우 이와 같이 다섯 개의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면도, 그 다음에 단면도 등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단면을 보시면 이와 같이 중간 연결 부분에는 수팽창 지수제가 삽입이 되어 있어서 외부로부터의 습기나 물기가 제거되지, 투입되지 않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부분에 대해서는 맨홀 연결 강선 부, 부분을 이와 같이 구성되어 있고요. 어, 맨홀을 들고 옮길 수 있게끔 미리 어, 리프트 앵커가 어, 어, 맨홀이 치부되어 있어서 이와 같이 간단한 어, 리프트 앵커를 어, 돌려서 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맨홀 연결 강선 부분에 대해서는 중간중간에 어, 웨지코나 쐐기를 이용해서 강선을 연결한 후 커팅을 해가지고 중간중간 인장 강도를 이용해 어, 맨홀 접합부를 어, 정확하게 잡아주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맨홀을 설치하기 위한 이제 공간을 위해서 터파기 작업을 합니다. 터파기 작업을 한 상태에서 이와 같이 메쉬를 깔고 어, 맨홀 접지용 접지방을 깐 상태에서 H빔을 설치한 이후에 이 위에 버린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간단하게 모래를 뿌려서 어, 이제 수평을 마친 이후에 정확하게 설치할 위치를 선정한 이후에 각각의 맨홀을 내려놓고, 이제 맨홀 지수제 같은 건 미리 예, 붙어서 이제 현장에 납품이 되기 때문에 쉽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맨홀을 조립한 이후에 어느 정도 대매구를 한 상태에서 가시설 티에스 판넬을 빼내고 그 다음에 그 맨홀을 설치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H빔이 설치된 상태에서 바닥에 모래를 타선한 후에 어느 정도 수평 작업을 마친 상태에서 맨홀 치부 위치를 선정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구성품들을 이와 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리프트 밸브를 어, 리프트 가이드가 쉽게 연결되게끔 구성되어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지금 관로구 인입부, 그 다음에 맨홀 상부, 맨홀 상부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어, 강선 같은 걸 꽂고 철근을 꽂은 상태에서 맨홀 상부를 꽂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홀 각각 구성품들을 연결하기 위해서 강선을 삽입합니다. 이와 같이 모퉁이 네 군데에 강선을 삽입한 상태에서 인장기를 이용해서 유압으로 인장기를 줄인 상태에서 중간에 이렇게 접속부가 있습니다. 접속부가 이렇게 이쪽에서 한번 당겨주고 그 다음 거를 또 여기다 접속한 상태에서는 이쪽에 웨지콘하고 쐐기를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 강선이 연결된 상태에서 여기서 또, 어, 인장기를 이용해서 당겨준 다음에 이와 같이 계속 커팅을 해 나가면서, 어, 각각의 예, 그 구성품을 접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맨 외부 쪽에 웨지콘과 쐐기가 연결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이와 같이 강선을 연결해서 끝까지 다 당긴 다음에 여기서 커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부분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강선 연결하고 웨지콘 쐐기를 박은 상태에서 또 인장기를 이용해서 당긴 다음에 반대편 쪽에서 또 커팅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중간 연결 부분에 매, 에, 노출된 부분은 몰탈로 최종 마감 처리를 하고요. 연결된 접합 부분에 대해서는 우레탄 실란트하고 경화제를 섞어서 만든 제품을 이용해서 충진 작업을 하고 마감 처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도 이와 같이 충진하고 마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상부나 이런 그 접합 부분에 대해서는 몰타를 이용해서 어, 그 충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사용했던 몰타로하고 몰타르 접착 증강제입니다. 그리고 우레탄 실란트하고 이제 경화제를 이용해서 이제 그 섞어서 이제 내부에 실란트 작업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맨홀 상부에 맨홀 뚜껑을 이와 같이 연결한 상태에서 이런 접합 부분에 대해서도 실란트 처리를 하고, 맨홀 뚜껑 이후 어, 샤프트 위에 뚜껑을 설치한 다음에 빈 공간에도 몰타르로 이용해서 마감 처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맨홀 설치 후 마감 처리된 전면 사진이고, 이 이후에 이제 흙으로 대매기를 한 이 상태에서 이제 가시설을 제거를 하면은 맨홀 설치 작업이 완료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백오십사 킬로볼트 피씨 지중선로 맨홀 설치 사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송배전 카페지기 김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